여성들은 폐경을 맞은 후 1년 만에 0.8kg 정도가 저절로 찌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전 더 쪘어요. 그때 그 1년 동안 살이 한 6, 7kg가 찌더라고요. 똑같이 먹었는데.
<laughs> 예.
안녕하세요. 메종레아 유튜브 가족 여러분. 우리 메아리들 어떻게 여름 마무리 잘 하셨나요? 우리 여름 지나고 나면은 가을 옷 입어야 되잖아요. 근데 우리가 옷을 입을 때 늘 뭔가 눈에 걸리고 마음에 걸리는 게 우리의 그 <laughs> 늘어난 살 아닐까 싶은데, 그래서 아마 우리 메아리들도 저처럼 이렇게 다이어트에 늘 관심을 갖고 있지 않을까. 제가 누굽니까? 영미 언니잖아요. 우리 메아리들 어떤 점에 관심을 갖고 있는지 늘 살펴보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궁금증 또 저의 궁금증을 오늘 풀어드리는 그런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오늘 너무나 이 분야에서 <laughs> 굉장히 핫한 분을 모셨거든요. 다이어트 멘토 이진복 원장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이진복입니다. 메종레아 유튜브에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저는 서울대 보건대학원을 수료하고 현재 분당의 나우리 가정의학과에서 가정의학과 원장으로 비만 클리닉을 운영하고 있고요. 또 유튜브 닥터리 TV에서 다이어트 멘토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근데 다이어트 중에서도 주로 중년 여성을 타겟으로 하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왜 중년 여성을 타겟으로 하신 거예요?
중년 여성은 우리 나이에서 가장 많이 살이 찔 수 있는 나이고요. 그리고 여성들이 가장 다이어트에 고민이 많고 관심이 많은 나이이기 때문에 중년 여성분들의 다이어트에 집중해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도대체 중년이란 몇 살부터 몇 살까지입니까?
중년이 참 많은 자료에서 헷갈리는데요. 사전적인 의미로는 40살 안팎의 나이. 다른 자료에서는 <laughs> 네, 그렇죠.
그건 아닌 것 같아요.
다른 자료에서는 40에서 64세라고 얘기도 하고요. 요즘은 거의 70세까지도 중년으로 보는 사람들도 있어요. 하지만 제가 오늘 말씀드릴 중년 여성은요, 여성 호르몬이 저하되기 시작해서 비만의 문제를 안고 있는 40세 정도부터 폐경을 거치고 이후 노년을 맞기 전까지 50대 후반까지의 시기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우리 여성들은요, 임신하고 아기를 낳게 되잖아요. 그럼 어쩔 수 없이 몸이 이렇게 확 불게 되고, 그야말로 이렇게 몸에 각도가 없어지잖아요. 이렇게 둥글둥글 몽실몽실 튀어나오고 이렇게.
그렇죠.
<laughs> 그때부터 살에 대한 이제 스트레스를 받고 다이어트에 대한 고민이 생기는데, 그리고 나서부터 중년 또 할머니 될 때까지 끊임없이 관리를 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저희 병원에서도 다이어트를 이제 하자고 하시면은, 이제는 젊었을 때처럼 운동을 해도 운동 효과도 안 나타나고 조금만 굶어도 살이 빠졌는데 이제는 굶어도 살이 안 빠지고 다이어트 조금만 해도 지치고 여기저기 아프고 힘들다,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죠.
네, 맞아요. 네, 제 얘기입니다.
그쵸. 중년 여성분들 정말 많이 공감하실 거예요.
<laughs> 너무 공감해요. <laughs> 예.
오늘은 그 중년 여성의 살찌는 그 원인에 대해서 먼저 알아볼게요. 그 원인이 다른 연령대하고 조금 달라요. 제가 여기 중요한 그래프를 하나 보여드릴게요. 이게 여성 호르몬의 감소를 나타내는 그래프예요. 우리가 가장 많이 오해를 하는 게 뭐냐면요, 여성 호르몬은 50대 때 가서 떨어지는구나라고 생각을 하지만 실제로는 40대 초반부터 급격히 떨어집니다.
그러니까 30대 후반부터 여성 호르몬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그래서 거의 40대 초중반이 되면 바닥이에요. 그래서 50대가 되면 이제 완경이라 그래서 이제는 고갈되는 거죠, 여성 호르몬이.
네, 네.
갱년기 폐경이 되기 전에 급격히 떨어지는 요 시기가 우리 중년 여성들이 살이 찌는 요 시기가 되는데 여성 호르몬의 감소와 아주 연관이 많습니다. 여성들은 폐경을 맞은 후 1년 만에 0.8kg 정도가 저절로 찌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전 더 쪘어요. 저는 50이 될 때 폐경이 됐거든요.
네.
그때 그 1년 동안 살이 한 6, 7kg가 찌더라고요. 똑같이 먹었는데.
<laughs> 예. 그냥 가만히 있어도 1년 만에 0.8kg가 찌는 게 일반적인 평균인데 얼마나 억울해요. 또 이게 폐경이 그냥 그 1, 2년 만에 끝나는 게 아니라 4 내지 7년 정도의 폐경기를 거친다고 생각하면, 그쵸?
갱년기죠, 소위.
그러면 통상 3 내지 6kg 정도의 체중이 그냥 저절로 늘어나는 것으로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갱년기 여성은 다이어트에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 거고 또 다이어트를 해야 되는 연령이신 거예요.
그러면 여성 호르몬 약도 먹고 우리가 여성 호르몬에 좋은 석류라든가 콩 같은 거 이런 거 막 챙겨 먹잖아요.
네네.
그러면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물론 여성 호르몬을 외부적으로 투여하거나 했을 때 도움은 분명히 되지만 그 여성 호르몬에 대한 단점도 분명히 있어요. 여성 호르몬의 고갈로 인해서 생기는 이 폐경기 전후의 비만의 문제는 갱년기 여러분들의 다이어트에 방해를 할 뿐만 아니라 살이 쪄도 옛날에는 팔뚝이나 엉덩이, 허벅지 이런 데 찌잖아요.
배가 나와요.
이제는 그쵸.
<laughs>
이제는 중년이 되면 배가 나와요. 내장 쪽에 이제 지방을 축적하기 시작합니다.
그 건강을 해치는 거잖아요.
그렇죠. 내장 비만은 몸매도 망치지만 결국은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지방간 이러한 성인병의 원인이 되는 거죠. 중년 여성분들이 살이 찌는 원인을 크게 5가지로 말씀을 드릴 거예요.
네.
첫 번째는 이제 여성 호르몬의 감소, 방금 전에 말씀드린 거죠. 여성 호르몬 자체는요, 복부 지방의 분해를 촉진을 시켜요. 그런데 이게 여성 호르몬이 없어지니까 지방을 분해하는 이 촉진할 수 있는 능력이 없어지는 거예요.
그게 사라지는 거구나.
그렇죠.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은요, 난소뿐만 아니라 지방세포에서도 만들어져요. 그런데 이 폐경이 되면 난소에서 에스트로겐이 안 만들어지니까 지방세포에서 만들어지라는 신호를 우리 몸에서 보내는 거예요.
네.
그러다 보니까 지방을 점점점 축적을 시키는 건데, 이제는 여성 호르몬이 없다 보니까 지방이 축적이 돼도 주로 내장 쪽에 지방을 축적하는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네. 그 살만 조금 줄이면 이 건강도가 확 올라가는데.
그렇죠. 실제로 중년 여성분들은 10% 정도의 체중을 빼서 내장 비만이 조금 빠져도 건강의 문제가 많이 해결이 되세요.
네. 폐경 후 여성은 그 폐경 전과 비교했을 때 몸무게가 같더라도 그 내장 지방 비율이 훨씬 더 높다는 얘기인 거죠?
맞습니다.
네.
같은 몸무게의 20대의 사람과 50대의 사람을 비교를 해봤을 때 몸무게가 같더라도 내장 지방의 비율이 훨씬 높다는 거예요. 내장 지방은 이제 각종 성인병의 원인이기 때문에 폐경기 전후의 다이어트는 정말 건강을 위해서 내장 비만을 줄이는 이런 신경을 많이 쓰셔야 됩니다.
네.
두 번째 원인은요, 성장 호르몬의 감소예요.
성장 호르몬은 어려워서 우리가 커야 할 나이에 나오는 거 아닌가요?
네. 많은 분들이 성장 호르몬이 어렸을 때 성장할 때만 나오고 그 뒤로는 안 나온다고 생각하는데요.
네.
성인에서도 성장 호르몬은 상당히 중요해요. 그 성장 호르몬은 주로 이제 잠이 든 다음에 나오는 거로 돼 있어요.
아, 근데 중년 되면 또 잠이 안 오잖아요.
그렇죠. 이 성장 호르몬은요, 20대부터 10년마다 14.4%씩 감소해서 60대 이후에는요, 20대의 절반 정도로 줄어듭니다.
그래서 잠이 안 오는구나.
그렇죠. 그리고 성장 호르몬은 청소년기에는 뼈와 근육의 성장을 돕지만 성장이 끝난 다음에 우리 성인에서는요, 지방을 우리 몸에 축적하지 않고 근육을 유지하는 이러한 호르몬으로 작용을 하게 돼요. 불면증이 있으시면 성장 호르몬이 잘 안 나와요. 밤 10시부터 새벽 2시에 성장 호르몬이 제일 많이 나오기 때문에 이때 좀 푹 주무셔야 되는데 또 그게 잘 안 되죠.
10시부터 TV에서 재밌는 거 많이 하거든요.
그쵸. 네.
10시 어떻게 잡니까, 인간이?
네. 그리고 또 술 먹기도 좋은 시간이죠.
<laughs> 저는 그 잠이 너무 안 와서 요즘 수면제를 계속 먹고 있거든요. 안 먹으려고 해도 안 그러면 4시, 5시까지 잠을 잘 못 자요.
그쵸. 수면제 문제는 참 양날의 칼인데 안 자면 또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고 또 수면제를 쓰다 보면 또 의존성도 생기고 그래서 참 어려운 문제예요. 잠을 못 자면 특히 아까 말씀드린 10시에서 2시까지 그 시간에 성장 호르몬이 많이 나와서 살을 빼주는데 저절로, 근데 그 시간에 못 주무시면은 살이 찔 수밖에 없는 상황으로 간다는 거는 좀 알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네.
세 번째, 우리 중년 여성이 살찌는 원인은요, 기초대사량의 감소와 근육량의 감소예요. 윤 아나운서님 기초대사량 아시죠?
알죠. 예, 기본적으로 살아있는 동안 에너지를 발산하는 거죠.
그렇죠. 네네. 그렇죠. 숨 쉬고 땀 흘리고 배설하고 이럴 때 쓰는 에너지를 말하는 거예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우리가 소비되는 이 에너지는요, 우리 몸에 65 내지 70%의 칼로리를 소비하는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기초대사량이 높은 사람은요, 살이 많이 안 찝니다. 그래서 이 기초대사량은 우리 다이어트에 상당히 중요한데 나이가 들수록 기초대사량이 떨어진다는 게 문제예요.
그렇죠. 떨어지죠. 그래서 중년이 되면 다이어트를 똑같이 하고 덜 먹어도 살이 잘 안 빠지는군요.
맞습니다. 기초대사량은 30대 이후에 매년 1%씩 감소한다고 알려져 있는데 중년 여성은 근육량도 줄어들기 때문에 비만이 더 가속화되는 거예요.
아, 맞아요.
예, 여성의 같은 경우에는 25세 이상부터 근육량이 매년 0.5 내지 1kg씩 감소가 된다고 돼 있고 중년이 되면 근육량 감소는 더욱더 심해집니다. 요즘 이제 환자분들을 많이 보면 예전보다 마른 비만 환자들이 너무 늘어났어요. 요즘 코로나 때문에 헬스클럽도 문을 닫고 하니까 운동을 못 하니까 근육량 감소의 문제가 좀 심각해졌습니다.
맞아요.
그러니까 최근 국내 연구에 의하면요, 40세 이상 여성이 복부 비만을 갖고 있으면요, 근감소증 위험이 4.2배 커진다고 해요. 이 근육량 감소는 기초대사량의 감소로 이어지고 또 기초대사량의 감소는 근육량 감소로 이어지고 계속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예요.
악순환, 악순환.
예, 예.
자, 중년 여성의 비만의 원인은 여성 호르몬, 성장 호르몬 감소, 기초대사량 감소, 근육량 감소. 또 있나요?
네.
네, 네 번째는 정제탄수화물의 섭취예요. 정제란 말 갈았다는 소리잖아요. 우리가 통곡류를 먹는 것보다 갈아서 먹는 게 훨씬 나쁘다는 거죠.
맛있죠, 근데.
그렇죠? 맛있죠?
<laughs> 아니, 우리 여성들이 가장 좋아하는 게 빵, 떡, 면이거든요.
빵떡면, 흰밥. 이 하얀 빵을 먹는 거, 백미밥을 먹는 것들이 정말 안 좋아요.
네.
도정하면 도정할수록, 갈아내면 갈아낼수록 속에 있는 섬유질이 다 파괴가 됩니다. 그러면 우리 몸에 들어왔을 때 혈중에 급격하게 흡수가 되는 거예요. 그럼 혈중의 포도당 농도가 확 올라가게 되고요. 이 급격한 포도당 농도가 올라가는 거를 또 이제 인슐린이라는 게 췌장에서 나와서 떨어뜨리고 다 지방에 축적을 시켜요. 식사 일기를 써오시라 그러면은 자기가 드신 거 보고 놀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은데, 나는 빵떡면 많이 안 먹어요 하는데 중간중간 드시는 고구마를 먹었다든지 옥수수를 먹었다든지 TV 보면서 이런 것들은 실제 식사로 생각을 안 하시고 계시는 거예요. 이런 탄수화물류가 문제인데 그 중에서도 그거를 또 정제시킨 탄수화물은 더 나쁘다는 겁니다. 빵, 떡, 면, 과자, 그 다음에 청량 음료들 있죠.
네.
여기 입에서 달게 느껴지는 건 대부분 정제된 탄수화물이에요.
아, 네. 달달한 음료.
예.
그리고 저는 밤에요. 한 9시, 10시 되고 나면 그렇게 와인 한 잔이 땡겨요.
그렇죠. 술도 결국은 탄수화물이에요. 대부분 탄수화물로 돼 있고 먹고 나서 또 금방 또 잠이 들잖아요. 밤이면. 그러니까 칼로리 소비도 못 시키고 잠잔다는 게 제일 문제가 됩니다. 중년성분들은 식사도 탄수화물, 간식도 탄수화물, 술도 탄수화물.
아.
그래서 살이 찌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근데 아까 고구마 얘기하셨거든요. 저 다이어트 할 때 고구마, 바나나, 옥수수 이런 거 많이 먹는데 그런 것도 좀 줄여야 되나요?
아, 네네. 네네.
그럼?
고구마는 정말 작은 거로 하나 정도를 하루 식사 중에 한 번 먹는 건 괜찮습니다. 그런데 주식으로 먹고 이렇게 되면 안 돼요. 그냥 생 고구마와 찐 고구마와 구운 고구마 칼로리가 점점점 높아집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 게 생고구마 먹는 게 제일 좋은가요?
제일 좋긴 하죠.
딱딱해서 먹기가 좀.
그렇죠. 그러니까 그냥 찐 고구마 정도를 드시되 작은 거 하나 정도로 만족하셔야 돼요. 이 과일은 우리 몸에 들어와서 인슐린을 자극하진 않습니다. 대신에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하고 결국은 비만을 유발하고 당뇨의 가능성을 높인다고 돼 있어요. 빈속에 과일 먹는 거 저는 정말 반대합니다. 네. 공복보다는 식후에 먹는 게 낫긴 한데 식사하고 또 같이 드시면 같이 혈당이 올라간다고 돼 있어요. 그래서 중간에 속이 좀 비었을 때 사과나 그 당도가 높지 않은 과일들을 하나 정도 먹는 건 괜찮다. 다섯 번째 원인은 사회 심리적인 요인이에요. 이제 갱년기 다이어트에는 사회 심리적인 요인도 크게 작용합니다. 빈 둥지 증후군이라고 들어보셨죠? 네, 네,
알죠. 중년 여성들이 이제 소위 말하면 외로움이죠. 다 떠나가서 나 혼자 남았다 이런.
그쵸, 그쵸, 예, 그쵸. 이제 자녀들은 장성해서 결혼, 군대, 직장 등으로 가정을 떠나고 배우자도 사업 등으로 바빠서 여성 혼자 남겨졌다는 이런 이제 외로움과 쓸쓸함, 우울감, 상실감 이런 것들을 통틀어서 이제 얘기를 하고 다 떠나고 자기가 빈 껍데기만 남았다 이런 느낌을 갖는 것이 이제 빈 둥지 증후군이고요. 이때는 이제 자존감도 낮아지고 우울감도 생기기 때문에 자꾸 폭식으로 해결을 하려는 것도 문제가 될 수가 있어요.
그게 왜 식욕하고 연결이 되죠?
네.
뭔가 이렇게 먹는 걸로 채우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나요?
맞습니다. 예, 스트레스를 받거나 우울해지면 우리 몸에 이 세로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부족해져요.
행복 호르몬.
그쵸? 근데 그 호르몬이 단기적으로는 단 거를 먹잖아요. 그럼 쫙 올라가요.
그러면은 행복감을 느끼거든요.
단 거 땡긴다, 뭐 당 떨어진다 하는 게 그런 얘기죠.
네, 예. 우울해지고 스트레스 받으면 먹고 살이 찌고 또 우울해지고 이게 계속 반복되는 거거든요.
반복이 되는 거죠.
중년 여성에서 이 우울감과 상실감이 감정적 폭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두 번째는 수면장애인데요. 폐경기 되시면서 수면장애 많이 힘드시죠.
너무 저는
잠을 못 자게 되면 결국은 이제 스트레스 호르몬을 증가시키고 성장 호르몬 분비를 방해하고 렙틴이라는 이제 호르몬도 분비도 교란시켜서 자꾸 살이 찌게 돼요. 멜라토닌이 부족해져서 잠을 못 자게 되는 원인도 있는데 이것도 폐경 전후의 수면 문제와 아주 연관이 많습니다. 갱년기 여성들은 여러 가지 호르몬, 세로토닌, 멜라토닌, 뭐 성장 호르몬, 여성 호르몬까지 막 교란을 일으키면서 수면 장애도 일으키고 그것 때문에 또 살이 찌는 이런 역할을 하게 되는 게 이 중년 비만이에요.
여성 호르몬,
에스트로겐 수치가요, 세로토닌 수치를 감소시킵니다. 에스트로겐이 감소되면 세로토닌도 같이 감소되기 때문에 이로 인해서 폐경이 되시면은 우울감과 상실감이 더 커지면서 이제 활동력도 떨어지고 또 정제탄수화물은 먹게 되고 이러면서 비만이 되는 것이죠.
악순환. 정말 그렇더라고요.
네. 정리를 한번 해보면요. 중년 여성들이 살찌는 원인을 크게 5가지로 본다면 이제 첫 번째는 여성 호르몬의 감소고, 두 번째는 성장 호르몬의 감소, 세 번째는 기초대사량과 근육량의 감소, 네 번째는 정제탄수화물의 섭취, 다섯 번째는 사회심리적인 문제라고 볼 수 있겠어요. 이러한 문제로 중년 여성은 살이 찔 수밖에 없는 환경에 노출되어 있는 거죠.
이렇게 이야기를 듣고 여성분인 줄 알았어요. 너무 우리 여성에 대해서 아무리 의사지만
<laughs> 네, 네. 제가 이제 중년 여성의 비만에 대해서 관심을 많이 갖고 이 중년 여성 환자분들을 많이 보다 보니까 이 고민들을 많이 좀 들어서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귀에 아주 쏙쏙 들어오게 쉽게 잘 설명을 해주셨어요. 저 찔리는 게 너무 많았고 반성도 많이 했고 내 살이 괜히 붙는 게 아니구나 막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오늘 너무 수고 많이 하셨고요. 한 번 갖고는 좀 아쉬운 것 같아요.
네.
한 번 더 초대 응해 주세요.
네. 네네. <laughs> 오늘은 원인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 다음번에는 치료하는 방법, 중년 여성의 다이어트를 효과적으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네. 해답이 있죠?
그럼요.
다음 시간이 더 중요합니다. <laughs> 구독 눌러주시고요. 댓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제가 일일이 다 답변하고 있습니다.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원장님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봬요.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